자, 베이직 마스터의 자가 진단 및 문제 해결에 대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최초 가장 기본적인 그 주입 노즐에 그 모래가 오염되었거나 젖어 있을 때에 어, 기본적인 조치사항에 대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샌드를 치시다가 샌드가 나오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그런 경우에는 이 안쪽에 이물질이 끼었거나 주입 노즐 쪽이 모래가 젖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럴 때의 해결 방안에 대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이십오에서 칠십 마이크론을 갖고 시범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이십오에서 칠십 마이크론이 마-, 샌드가루가 나오지 않는다면 뚜껑을 열어주십시오. 자, 뚜껑을 열어보시면 그 파란색 튜브가 있습니다. 이 파란색 튜브 자체는 공기가 나와서, 어, 이 공기를 통해서 팁 자체에 공기가 나와 샌드를 치게 되는 방, 방법인데, 중요한 것은, 어, 이 부분을 막게 되면 공기가 역으로 나와서 이 자체 샌드통 안에서 바람이 나오게 됩니다. 자, 이런 현상을 통해서 이 안에 있던 이물질이나 공기가 젖어 있는 그 모래가, 모래를, 어, 섞, 섞어주는 그런 기능을 하게 됩니다. 자, 먼저 파란색 튜브를 막으시고 보시면 보시는 것과 같이 그에 해당하는 팁을 막으시고 발판을 밟으시면 공기가 역으로 나오게 됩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공기가 역으로 나옵니다. 이 공기가 역으로 나오는 걸 통해서 이 안에 있던 이물질들이 서로 섞이거나 또는 젖어있던 샌드가루가 떨어져 나가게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상태에서 이것들을 계속 쓰는 것이 아니라 일정 기간 쓰시고 이 안에 있는 오염된 이물질이나 또는 젖어있는 샌드가루를 한번 비워주시고 새 샌드가루를 가지고 사용하시는 것이 가장 올바른 방법이 되겠습니다.